오리야 안녕. 자, 건빵. 자, 건빵에 목숨을 거는 오리를 보고 있습니다. 건빵에 목숨을 거는 오리를 보고 있습니다. 자, 오리야! 이제 석촌호수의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석촌호수의 모습. 석촌호수예요. 석촌호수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석촌호수. 사람들은 산책을 하고 있는데 저는 안 찍고요. 석촌호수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쪽에 거위들이 있습니다. 여긴 거위 한 마리가 있고. 자, 오리야! 자, 건빵을 너무 사랑하는 오리를 보고 있습니다. 비가 빨리 끝나기를 소원합니다.